저기 보이나? 안 보이나? 화면이 작아서 안 보이는데.
아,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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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ab.
한,
Same same grab.
아, 쌤쌤?
Yeah.
아,
슬슬 가까워지는 게 느껴지는구나.
여기 올라가면 되나?
와, 뜨겁다. 오, 근데 너무 더워. <laughs>
지금 여기가 어디지?
와, 저건 뭐야? 아, 저거 공사하는 건가 그냥? 이거 봐. 와, 이게 뭐지? 와,
저쪽 가볼까? 아니면 여기부터 갔다가
와, 이것도 야, 멋있는데? 와, 와. 한번 여기 이쪽 앞으로 한번 가볼까?
가봐야지. 여기 이거 보러 온 건데.
어. 그러니까 여기 갔다가 절로 가자는 얘기지. 안 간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 또 빨래 신내가 슬슬 나고.
어.
신발 벗고 들어올 수 있네.
아, 그래? 신발 벗어야 돼?
어.
아.
그래도 가봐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와, 야, 크긴 크다?
세계, 아니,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크다 그랬나?
어, 그래? 정면 쪽에서도 한번 봐봐야겠네.
응. 여기서 사진을 찍긴 찍어야 될 텐데 좀 뭔가
어이구. 아, 그래? 와. 오. 아, 죽이는구만. 배경도 그렇고 날씨도 그렇고.
<laughs> 날씨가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
어, 날씨가 좋아. 와, 이거 봐.
언니 없나?
어? 뭐야?
지금 없나 보다.
아, 없다고?
아니.
Far away I look, don't come close I buy?
Close eye bye.
뭐지?
그때 원숭이가 어딘가 이렇게 더워서 얘네도 안 오겠다?
그런 건가? 아, 신발 그거 해야 돼서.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뭐 이거 지금 선크림 녹은 땀 보여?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가도 되고 여기서 봐도 되고.
안 들어가 봐도 되겠어.
저기 물 파는 것 같으니까 하나 사자.
물 판다고?
물.
아, 오케이.
저런 티도 있고 이런 것도 있긴 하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길어야 1시간이면 다 본다. 왜 1시간밖에 못 보는지 알겠다, 이씨.
진짜. 여기는 밤에는 안 올 거 아니야?
밤에도 오긴
와? 와, 근데 배경 멋있네. 여기 봐봐, 배경 멋있다.
응, 올라가 봐.
잠깐만. 와.
올라가. 저기 저기 저기. 잠깐만, 이거는 그냥 못 갈 것 같아.
써야 될 것 같아?
양말.
근데 어차피 다시 또 들어가는데?
아, 그래도 여기까지라도. 올라. 너무 뜨거워. 이게 햇빛만 좀 가려도 훨씬 갈만하거든?
어. 아, 나무, 이게 뭐야?
그리고 나무가 엄청 약간 아바타에 나오는 그런 나무 같지 않아?
어.
우리
여기서부터 그거다.
신발 벗고 들어가보자.
신발 신어야 벗고 들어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보도 저거 해야 되나?
아, 그래?
반바지는 안 되나 봐.
아,
아, 이거 거꾸로다. 잠깐만.
그러네.
그러니까 여기 막 빌려준다고 얘기 들었던데. 들어갈 때.
약간 뭔가 찍는 게 좀 그거 하네.
불경스럽?
어.
그 구경 오른쪽에서 왔으니까 이제 왼쪽으로 아니야, 저기서 올라왔구나. 올라가 보자 이제. 그러니까 신난다.
와, 확실히.
어.
어.
아, 물 막 쓰면은 저렇게 뭐 나중에 물이 없어지고 이렇게 펑펑 뭐 펑펑 하면은 전기 이런 거 하면 이제 저렇게 되고 막 이런 느낌인가 봐.
아, 나중에 이렇게 된다. 음,
그러니까 좋은 일 하면은 나중에 노년에 좋아지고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아.
이거 봐.
40분이면 다 돈다는 말이 맞네. <laughs> 아, 더워. 여기 비율 봐. 키 장난 아니지. 190 될 것 같아, 키가.